도끼는 휘두를 줄 알아.
족장께서 부른 사람이 분명해.
아, 창문을 닫았는가?
비다. 무지개 같을지도 몰라. 우리 집 고양이가 더 잘 어울린다.
챔피언한테 도전하기 위해 오셨나?
으흠.
미안하지만 좀 기다려야 할 거야. 경기장은 사고가 일어나서 폐쇄됐거든. 일단 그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게 조사부터 하고 해결해야 돼. 봄날을 소금에 담그면 어떨까? 납으로 공을 만들어서 던지는 건?
납으로 만든 공으로 어쩌게? 악마가 아니라 악령이라고.
게롤트? 그럼 어쩌지?
방랑자?
드루이드를 찾아갈까?
드루이드는 악령한테 안 돼.
그럼 넌 도움이 되고.
초등이 좀 다물어. 그게 훨씬 도움되니까. 딱 봐도 위처잖아. 우리 경기장에 출몰하는 악령이 있어. 쫓아낼 수만 있다면 바로 쫓아냈을 텐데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부탁이야.
그 악령, 내가 해결할 수 있을지도 자세히 얘기해봐.
뭘 얘기해줄까?
악령에 관한 정보는 없나? 언제 처음 나타난 거지?
우리 할아버지가 고조 할아버지한테 들은 게 있어. 악령의 이름은 불운의 울레라더군. 결투에 참여할 때마다 패배했지만 언제나 상처를 회복하고 돌아왔지. 인간처럼 죽을 수도 없던 거야.
그러던 어느 날 토마르 족장이 경기장에서 토너먼트를 개최했어.
참가자들은 제비 뽑기로 상대를 뽑았는데 족장이 불운의 울레를 뽑았지. 운도 없어. 족장은 당연히 자신이 이길 거라 생각해서 울레를 놀렸어. 관객들마저 웃다가 눈물을 흘릴 정도였지. 마침내 족장이 승리의 표시로 팔을 들어 올렸는데 바로 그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울레가 족장의 등에 단검을 꽂은 거야.
토마르는 죽어가며 이렇게 울레를 저주했어. 네가 세계의 종말까지 기나긴 세월 동안 패배하고 또 패배하길. 그 후 가끔 울레가 경기장에 나타나서 상대를 찾았고 실제로 싸우기도 했어.
울레한테 이기려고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건가?
장난해? 당연히 다들 울레를 이겼지. 물론 그 불쌍한 자식은 계속 돌아왔고 그것 때문에 결투를 제대로 진행할 수가 없어.
이 경기장은 무슨 용도지?
그냥 일반적인 경기장이야.
가장 뛰어난 전사들이 여기서 싸워왔어. 스파이크루그 결투는 스켈리게 전역에서 유명했지.
그런데 악령이 나타났군.
어떻게 알았어?
말했잖아, 위쳐라니까. 신기한 인간이라고. 이런데 도가 텄어.
좋아, 내가 한번 악령을 쫓아보도록 하지. 하지만 공짜로는 안 돼.
잘만 처리해주면 보스로 챔피언의 상금을 줄게.
그리고 저주가 풀린 뒤에 경기가 다시 시작되면 수익금의 일부도 보너스로 챙겨주고.
분위기 타서 너무 막 지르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에이, 지금 그게 중요해? 악령만 없애주면 수익을 받을 자격은 충분하다고.
그래, 뭐 대신 이번만이야.
합리적인 보상이군. 조금만 기다려. 금방 처리하도록 하지.
곧 놈들이 네 궁뎅이를 털어줄 거야, 영.
경기장의 유령을 상대하러 온 건가? 겁내지 마. 불운의 울레가 패배할 테니까. 근데 죽어라 악령이나 널 쓰러뜨리겠다라고 말하면서 소리를 지르는 건 참아줘. 벌써 1000번은 들었거든. 이제 진짜 지긋지긋해.
넌 평범한 악령이 아니군.
왜지? 협박하지도 않고 죽이겠다고 달려들지도 않으니까? 이유야 뻔하잖아. 그런 것조차 이젠 지겨워졌거든. 게다가 어떻게 될지도 뻔하잖아. 네가 날 모욕한 다음 검으로 날 꿰뚫겠지. 그럼 난 스르르 사라졌다가 며칠 뒤에 다시 돌아올 테고. 그리고 너 같은 놈이 계속 올 거야. 또 반복되겠지. 그게 내 운명이야. 세상이 끝날 때까지 모든 결투에서 패배하는 게.
언제까지 잡담만 할 거야? 검을 꺼내서 휘둘러. 경기장의 유령을 쓰러뜨리란 말이야.
무기를 들어.
알았어, 알았다고. 빨리 끝내주기나 해. 웬만하면 극적인 연출 같은 건 하지 말고.
제법이네.
그래, 네가 이겼어. 축하해. 곧 다시 올게. 안녕.
의미 없는 짓이었군. 울레는 과거에도 패배한 뒤에 다시 돌아왔어. 아무래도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겠군.
에이, 어째서요?
돌풍이네.
여긴 네가 할 게 없어. 눈 똑바로 뜨고 다녀.
돌풍이네.
에이, 어째서요? 반갑군.
이 경기장은 무슨 용도지?
그냥 일반적.
가장 뛰어난 전사들이 어떻게?
그런데 악령이나
말했잖아, 위쳐라.
악령에 관한
우리 할아버지가 고조 할아버지한테 들은 게 있어.
그러던 어느 족장은
토마르는 죽어가며 장난해?
울레한 고마워. 그럼 이만.
외지 조심하라고.
이겼어!
내가 경기에서 이겼다고!
여자들한테 손만 대봐. 내가 그랬어?
롱쉽에 관심 있어.
누굴 이겼는데?
불운의 울레.
좋은 쇠를 섰구만.
원하는 거 있어?
멍청아! 울레한테 누가 져?
응?
원래 운명은 항상 패배하는 거야. 진짜 제대로 된 놈이랑 붙고 와.
도와줄까?
안녕, 친구.
여기서 머물려고?
좋은 쇠를 섰구만.
아저씨 닐프가드 사람 아니죠?
원하는 게 뭐야?
우리 여자들한테 손만 대봐. 내가
아직 결투는 못해. 정말 유감이군.
누구나 불운의 울레를 이길 수 있어. 경기장의 요령.
싸울 생각은 없어.
마음대로 해. 네가 안 싸우면 다음에 오는 놈이랑 싸우겠지. 나한텐 다 똑같아. 경기장의 요령을 상대하러 온 건가? 겁내지 마. 불운의 울레가 패배할 테니까.
무기를 들어.
알았어, 알았다고. 빨리 끝내주기나 해. 웬만하면 극적인 연출 같은 건 하지 말고.
자, 그래. 들어와.
내가 이겼어.
그런 것 같군. 축하해.
어떻게 된 거지? 난 영원히 패배해야 하는데. 뭐지? 소리가 들려. 웃음과 즐거운 외침. 성배가 부딪히는 소리와 목소리가 날 영웅들의 축제에 부르고 있어. 네 덕분이야. 네가 날 해방시켜준 거라고. 고마워. 신께서 함께하길.
그럼 잘 가라고.
반갑군.
이제 유령이 귀찮게 하는 일은 없을 거야. 선조들과 술 한잔하고 있을걸.
역시 해낼 줄 알았지. 거나 내가 이겼어.
시발.
내기를 했나?
네가 봤어야 하는 건데. 난 네가 처리한다는 쪽에 걸었고 건아는 절대 못한다는 데 걸었어. 그러다 이렇게 얼굴이 구겨진 거고.
징그린 표정엔 익숙해. 내게 돈 줄 때 많이들 그러더군.
난 약속은 꼭 지키니까 놀리지 말라고. 이건 네 몫이야.
그리고 잊지 마. 우리가 경기장 운영을 재개하면 수익금의 일부를 챙겨줄 테니까.
꼭 기억하지. 그럼 이만.
눈 똑바로 뜨고 다녀.
네 도끼가 부서지지 않길.
그럼 나랑 얘기 좀 하자고. 어이.
반갑군.
돌연변이 아니신가. 그런 표정 짓지 마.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평범한 놈이라면 챔피언 중에 챔피언한테 상대도 안 되거든. 챔피언한테 도전하러 온 거 맞지?
내가 상대에 관해 알아야 할 건 없나? 이전엔 곰을 상대했거든. 조금 놀랐지.
저 녀석한테가 네가 원하는 걸 보여줄 거야.
자, 봐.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야.
바위 트롤이군. 그것도 근육투성이 바위 트롤.
주먹 말곤 못 쓰는 거지.
아, 당연하지. 아, 물론 우린 도전자가 원하는 장례 전통에 따라 장례식도 명예롭게 치러줄 거야.
너희 챔피언은 트롤이잖아. 다들 그걸 인정한다고 이의를 제기하지도 않고.
뭐하러? 우리 챔피언은 명예로운 트롤이야. 여기 와서 싸우고 싶다고 했고 전 챔피언도 동의했어. 자마라고 모래머리라고 알려진 사내지. 트롤한테 머리를 땅바닥에 처박히기 전에도 그 별명이 있었어.
트롤의 이름은?
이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패배하기 전까지는 공개하지 않겠다더군. 특이한 트롤이지?
어차피 싸우다 죽으면 말도 못할 텐데.
뭐 그렇긴 하지. 근데 그 트롤은 자기가 질 거라곤 상상도 못할 거야. 애초에 트롤이 상상하는 것부터가 이상하지만 논리하고는 거리가 먼 종자니까.
챔피언 중에 챔피언과 싸우고 싶어.
넌 이름이 뭐지?
리비아의 게롤트. 준비는 끝났어.
리비아의 게롤트 시작하지. 전 챔피언에게 도전할 권리를 얻어. 결투 시작!
해냈군.
리비아의 게롤트, 너는 정정당당한 결투에서 챔피언 중에 챔피언을 쓰러뜨리고 그 칭호를 획득했다. 오늘 밤에 당장 이 소식을 세계 각지로 전달해야겠어. 이제 네가 챔피언이야. 우승 상품도 네 차지고.
방랑자. 어이. 방랑자. 어이. 방랑자.
응?
뭐하러 왔어? 네가 할 게 없어.
널 아주 기쁘게 죽여주지. 내 영웅나리, 내 앞에서 꺼져. 이봐. 뭐하러 왔어?
여긴 네가 할 게 없어.
뭔데? 뭐하러 왔어?
반가워, 흰머리.
어이. 이봐.
대륙은 다 너처럼 허여멀거나.
눈 똑바로 뜨고 다녀.
돋보이는 이 섬을 이해할 수 없어. 환영해. 여기 스켈리게다. 돋보이는 이 섬을 이해할 수 없어. 보이는 이 섬을 여기 스켈리게다. 여기 스켈리게다.
대륙은 다 너처럼 허여멀거나.
이봐.
폐하께서 미워진 정착할 생각은 해봤고
폐하께서 말씀하셨어. 진짜야.
네, 다시 물어봐.
대륙은 다 너처럼 허여멀거나.
께서 신이랑 말을 한다니까. 왜 여기 있는 거야?
소설을 써라.
스마르는 여사제를 능욕한 주제에 친한 척이나 하고 됐다니까.
아예 한마디 참으러 가자.
전혀 모르겠어.
모두는 프레야는 무서운 게 그치. 그들이 저주를 풀어주는데 생각하지만 역병은 아직 바람이 실려.
이겼어. 내가 경기에서 이겼다고.
아, 내버려둬.
그랬어? 누굴 이겼는데?
그럴 생각 없어.
불운의 울레. 멍청아. 울레한테 누가 져?
어떻게 도와드릴까?
잘 있어.
그 칼 들어봐도 돼요? 난 크면 여사제가 될 거예요. 바보 같은 남자랑 결혼 안 해.
응? 게롤트?
어린아이들을 납치한다니 진짜냐?
환영해, 환영한다고. 리비아의 게롤트? 이봐, 국부인은 이 섬을 이해할 수 없어. 환영해, 여긴 스켈리게다.
저도 데려가요.
베르호그의 악령을 털고.
여자친구 있어요?
항상 궁금했는데 말이야. 바실.